맨 위에 이 기업을 창립한 구찌오가 있어요.
음.
창립자죠. 세 아들 중에 첫째 아들과 셋째 아들이 기업을 반반씩 나눠서 운영하게 됩니다. 근데 이 알도에게 파올라라는 아들이 있었고 이 아들은 다른 형제들보다 더 대놓고 나는 가업에 참여하고 싶어요.
음.
난 이거 가업 이어가고 싶어요.
음.
음.
자기의 욕심과 비전을 좀 내비칩니다. 음. 안타깝게도 아버지 알도는 아들 파올로에게서 어떤 재능도 발견하지 못해요.
음.
재능 없는 아들의 행보가 뭔가 마음에 안 들었던, 하지만 회장이었던 알도는 철없는 파올로를 해임합니다.
음. 음.
<gasps>
기업에서 그냥 내쳐버려요.
와, 모질다.
이거 친아들 맞죠?
친아들, 자기 친아들을 해임합니다.
친아들. 음.
친아빠가.
와.
그리고 어느 시점에 되어서 아들과 화해한 로돌프가 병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리고 파트리치아가 다시 한번 지독한 냄새를 맡아요.
음.
당신 아빠, 회장님 탈세하는 거, 비리하는 거 다 알잖아요.
음.
그거 폭로하는 게 어때요? 아빠한테 한 방 먹여야죠.
음.
아빠한테 차였으니까 한번.
어, 파올로를 자극해서 파올로가 파트리치아의 계획 그대로 자기 친아버지의 비리를 폭로합니다.
음.
사실
파트리치오 대박이다.
결국 회장까지 내치고 대주주만 남은 상황에서 마우리치오가 지사의 회장직에 오릅니다. 문제는 그녀가 생각보다 많이 회사 일에 관여를 했다는 건데,
아, 또 경영에도.
회장인 남편 옆에서 수석 고문으로 일단 존재하고 있었고요.
네.
음.
회사의 모든 일에 생각보다 심각하게 관여를 하고 그때마다 남편에게 이건 당신과 당신 회사를 위해서 내가 하는 말이야.
음.
오.
반복적으로 말을 합니다.
가스라이팅.
출장을 나간다고 짐을 싸서 나간 마우리치오가 집에 돌아오질 않아요.
응?
어.
마우리치오가 아내의 조종하는 모습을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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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합니다.
어.
음.
아내에게 질려버려요.
음.
출장 간 다음 날 변호사를 통해서 연락을 파트리치아한테 해오는데 나는 집에 돌아가지 않을 것이며 너와 나는 이혼이다 라고 그냥 통보를 해버려요.
어머, 어머. 와.
아. 그래서 이 지옥 같은 별거가 구 년 차에 접어들었을 때쯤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이혼을 하게 됩니다.
아, 저 하는구나.
어떻게 또 이혼을 해주긴 했네요.
뭐, 못 견뎠겠죠. 자기도 더 이상은 어려웠을 거고. 공식적으로 자기 아내랑 이혼을 했으니까 음. 지금 여자친구랑 결혼을 하기 위한 준비에 들어가요.
음.
그리고 이게 이번에는 파트리치아를 건드립니다. 이혼? 그래, 내가 해줬어.
음.
근데 새로운 여자가 G사에 안방 만입이 돼? 나 이건 용납할 수 없어.
음.
파트리치아는 시칠리아 출신 암살자를 고용하고요.
청부살인.
정말 고용을 해요?
실제로 고용을 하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을 하기 위해서 출근하던 마우리치오는 갑자기 길가에서 총 세 방을 맞고 그 자리에서 즉사합니다.
허망하게
이혼까지 해줘놓고 당연히 다른 여자 만나는 거는 뭐 그 사람 마음이지 왜?
그러게.
아휴.
이 암살 결과를 전화로 받은 파트리치아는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죠. 예. 마우리치오가 암살당한 바로 다음 날 마우리치오는 호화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고 거기에 여자친구가 같이 동거를 하고 있었겠죠.
음.
바로 다음 날 여자친구에게 퇴거 명령서가 날아옵니다.
음.
그 집에 마우리치오와 법적으로 부부였던 전처 파트리치아가 자기 아이들을 데리고 들어와요.
아이, 아이가 있으니까.
어쨌든 아이들이 상속을 받게 되니까.
그렇죠.
와, 아이들이 있으니까 구찌 안방마님 자리 더더욱 못 내주는구나.
그렇게 자기 자리를 되찾는 것처럼 보였던 파트리치아는 이 년 뒤 살인교사 혐의로 체포를 당하게 됩니다.
결국엔
당연히.
잡혔네요.
예.
걸렸네요.
그리고 이때 잡힐 때 파트리치아의 일기장이 또 발견되거든요. 그 일기장을 살펴봤더니 거기에 세상에 돈으로 살 수 없는 범죄는 없다 라고 본인이
아이고야.
와,
써놨어, 일기장에.
암살 자리 샀다 이거죠.
진짜 돈만 보는 사람이었구나.
청부살인 했으니까.
음.
했으니까.
와, 그냥 증거를 뭐 남겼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자백해버린 거죠.
음.
모두가 지켜보는 그 재판 모든 과정 내내 파트리치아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G사의 제품으로 자기를 휘감고 나오고요.
<laughs>
결국 재판부는 이십육 년형 징역형을 내리게 되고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타이틀을 포기할 수 없었는지 수감하러 가는 길도 자기 전신에 퍼 코트를 입고 화려한 복장으로 들어갔다 그래요.
정신적으로 뭐가 온 것 같은데요, 약간.
그러니까 이거는 그 사진은 아닌데 이런 모습이었을 거예요.
그 백한 마리 강아지 마녀 같은 그런 뭔가.
아, 저는
크루엘라 데빌.
크루엘라 데빌, 예.
순간 문어 마녀, 만화 있잖아요. 문어 마녀.
어, 맞아. 그 인어공주에
우르슬라.
약간 어, 그런 느낌.
나온, 맞아요. 아.
십칠 년 징역을 살고요. 나머지는 좀 감형이 됐는지 세상의 빛을 다시 보게 됩니다.
음.
와.
그리고 나오자마자 여러 매체와 인터뷰를 진행을 하는데 그때마다 내가 구찌이고 구찌가 곧 나입니다
음. 어.
와.
라는 발언을 막 하고 아직도 본인을 레이디 구찌라고 불러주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내가 구찌야.
음.
와, 소름 돋는다, 진짜.
와.
그 영화를 보면은 실제로 이제 저 구찌 삼 세가 운영을 잘 못해요. 경영을 잘 못해서 죽기 전에 또 회사가 한번 넘어가요. 다른 대기업에 이제 팔립니다.
맞아요.
아.
그래서 저들의 이제 사실 명문가는 이제 끊긴 거죠, 사실.
맞아요.
음.
그 기업에서 관련해서 일하고 있는 요 집안 사람은 아무도 없고요.
음.
정말 그냥 다른 데로 넘어가서
어.
어, 완전히 이제 몰락해요, 완전히 집안이.
사기업으로, 예,
파트리치아 한 사람이 집안으로 들어옴으로써 그 집안 전체가 구찌를 놔버렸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트리치아는 내가 구찌다라고 이제 끝까지 주장을 했던 거네요.
하고 있는 거죠. 예.
음.
파트리치아가 망쳐놨으나 그 대에서 모든 게 끊기고 그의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는 지금의 구찌는 굉장히 큰 회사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패션이라는 건 브랜딩이 된 순간 그걸 이어나가는 디자이너와 창작적인 어떤 그 일들로 인해서 역사가 계속 이어져 갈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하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네요.